제십사 강 성인병 예방의 모든 것. 양극적음, 양이 극에 이르면 음이 된다. 사기결, 갈등의 생각이 지나치면 기운이 뭉친다. 지평등관, 땅의 모든 것을 평등하게 수용함을 본받는 관. 제십오 강 좋다 싫다 생각해보자. 중음신, 죽은 후 다음 생으로 태어나기 전까지 생과 사의 중간 상태. 유식구사론, 인도 용수 보살의 저서로 우주의 근본을 마음과 물질 두 가지로 제시한 경전. 신유, 의술에 의지하지 않고 내면의 힘으로 치유함. 플라세보, 실제 약효는 없으나 신념에 의해서 실제 효능이 나타나는 심리적 효과. 피부호흡이 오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차지함. 지장수, 황토를 걸러 받은 물로서 해독작용이 있다고 알려짐. 동의보감. 호승자필패, 시장자필병. 이기는 것을 좋아하는 자는 반드시 지게 되고 강건함을 자랑하는 자는 반드시 병이 들게 된다. 경락 마사지의 모든 것. 외감 내상, 병의 원인, 육음, 풍, 한, 서, 습, 조, 화, 과 내부의 칠정, 기쁨, 노여움, 근심, 생각, 슬픔, 놀램, 두려움. 원교근공, 먼 사람은 가까이 하고 가까운 사람은 비판할 줄 알라는 말. 보사법, 부족한 것은 더해주고 남는 것은 덜어주는 치료법. 살찐 사람은 아래에서 위로, 마른 사람은 위에서 아래로 기를 넣고자 하면 자신을 중심으로 우회전, 뽑고자 하면 좌회전. 원보방사, 침을 놓을 때 손가락 모양이 원 모양이 되면 보법, 펴지면 사법. 영수보사법, 경락의 흐름을 따르면 보, 거스르면 사가 된다는 침술.
제십칠 강 건강의 네 가지 적. 건강의 네 가지 적. 하나, 두려움. 담욕, 대의, 심욕소. 담을 크게 가지고 마음을 낮춤. 지욕원, 행욕방. 생각은 원만하게 하고 행동은 반듯하게 하라. 둘, 명석함. 안다는 것은 지구상에 발자국을 디디는 것과 같다. 장자. 무용지용, 쓸모없음에 쓸모있음을 이루는 말. 셋, 힘. 이 있어도 각성이 없으면 없는 것과 같다. 조고각하, 항상 주변을 돌아보라는 말. 넷, 휴식 또는 게으름. 석가가 설파한 인생의 네 가지 고통. 하나, 애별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고통. 둘, 구부듣고, 구하고자 하지만 얻지 못하는 고통. 셋, 원중해고, 미워하는 사람과 만나는 고통. 넷, 오온치성고, 감각기관의 자극을 참지 못하는 고통. 제십팔 강 오행상생 상극의 원리. 명리학. 사주를 종합 분석하여 길흉화복을 짚어보는 학문. 사주, 사람의 생년월일 시의 내간지를 말함. 세간 명목탕, 간을 씻어 눈을 맑게 한다는 뜻으로 간의 열을 다스려 눈을 맑게 하는 대표 처방. 죽력, 대나무를 불에 쬐어 진액을 받아 모은 것. 양산진, 대들보 위에 오래된 먼지로 약재로 쓰인다. 복용간, 부뚜막 아궁이의 흙으로 냉증 치료에 쓰인다. 백출, 창출, 삽주뿌리, 습을 제거하는 약재로서 소화기능을 향상시킴. 단미삼설, 담담한 맛을 지닌 것은 대체로 이뇨, 배설작용을 돕는다. 문수보살, 대승불교에서 최고의 지혜를 인격화한 보살.
제십구 강 명상치료법. 족심주, 마음을 발바닥에 두어 스스로를 관하는 방편. 풍욕법, 바람에 몸을 들이내어 피부호흡을 강화시키는 건강법. 제이십 강 질병판단의 여덟 가지 강령. 팔 강 병을 진단하는 여덟 가지 강령. 음양, 한열, 허실, 표리. 폐농양, 병원군에 있는 폐조직이 파괴되어 생긴 병. 기흉, 가슴과 폐 사이에 있는 공간에 공기가 차는 병. 음허부종, 진액이 부족하여 몸이 붓는 병. 육미지황탕, 진액이 부족한 음허 증상을 다스리는 처방. 구증구포, 한약재를 술에 찌고 볕에 말리기를 아홉 번 하는 제조법. 구루병, 비타민 D의 부족으로 뼈의 성장에 결함이 생기는 질환. 각궁반장, 몸이 활처럼 뒤로 젖혀지는 증상. 장궁노현, 머리가 땅에 닿을 만큼 몸이 앞으로 구부러지는 증상. 제이십일 강 한토하화의 네 가지 치료법. 사치법, 땀, 구토, 설사, 화해의 치료법. 한법, 표피에 있는 나쁜 기운을 땀을 내어 몰아내는 치료법. 표사, 표피에 있는 나쁜 기운. 소양증, 가려움증, 건강이란 중용이다. 토법, 구토를 일으켜 상부에 있는 병증이나 변비를 치료하는 법. 천지여 아동근, 만물여아 일체. 우주는 나와 같은 뿌리요, 만물은 나와 한 몸이로다 라는 중국 조대사의 말. 하법, 설사를 일으켜 하부에 있는 병증이나 두통을 치료하는 법. 화법, 조화작용을 이용하여 중초의 병을 치료하는 법. 쌍화탕, 사물탕에 황기, 계피, 감초를 가미한 것으로 기혈의 조화를 도모하는 처방.
감초, 약을 화해시킴. 단맛, 약성이 중독성이 없어짐. 식간에 먹음, 두통약은 식후에 먹음, 아랫배 보약은 공복에 먹음, 쌍화탕 같은 것은 식간에 먹음, 독한 양약은 식후에 먹음. 제이십이 강 육 장 육 부론 심장신. 심이 장부 중에서 가장 어떤 지위에 있음을 뜻함. 육 장 간장, 심장, 비장, 폐, 신장과 심포. 육 부 담, 소장, 위, 대장, 방광, 삼초. 우뇌를 발달시키려면 왼쪽 손가락을 자극시키고 좌뇌를 발달시키려면 오른손가락을 자극시킨다. 모든 우주가 손바닥 안에 있습니다. 십이인 연론, 불교의 번뇌 원인론으로 무명, 행, 식, 명색, 육입, 촉, 수, 애, 치, 유, 생, 노사이다. 비주의, 비는 뜻을 주관한다. 칠정, 희, 노, 애, 락, 애, 요, 욕. 성찬대사, 달마대사의 삼 대 법선으로 신심명을 지음. 지도문안 유협간택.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으니 극단적 선택을 피하라. 단막정의 통연명백. 미워하고 사랑하지만 않으면 명백히 도가 드러나리라. 육 장 육 부 심포 삼초, 비장 위장, 간장 담, 심장 소장, 폐장 대장, 신장 방광. 불교에서 중생이 윤회하는 세 가지의 세계, 욕계, 색계, 무색계.
의이인, 뚱뚱하고 냉한 태음인에게 좋은 약재. 맥은 요골 돌기의 세 손가락으로 아침에 재는 것이 제일 정확함. 맥박이 일 분에 오륙십 번이면 마라톤 체질. 어린아이 맥은 둘째 손가락으로 봄. 경동맥, 목의 좌우로 흐르는 동맥. 제이십삼 강 십간 십이지와 십이경락. 십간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를 말하며 십이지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를 말한다. 간주노, 노기상. 간은 분노를 주관하며 분노는 기를 오르게 한다. 심주희, 희기완. 심장은 기쁨을 주관하며 지나친 기쁨은 기를 늘어뜨린다. 선소증, 심장이 허하여 실없이 웃음이 계속 나오는 증상. 관상동맥, 심장벽을 싸고 심장 조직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해주는 동맥. 욕계의 여섯 갈래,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아수라, 천상. 냉병은 욕심에 있고 열병은 지나친 질투나 쾌락에 있다. 비주사 사기결, 비장은 생각을 주관하며 생각은 기를 뭉치게 한다. 폐주비 비기소, 폐는 슬픔을 주관하고 슬픔은 기를 소모시킨다. 신주공 공기하, 신장은 공포를 주관하며 공포는 기를 처지게 한다. 의학과 종교를 공부하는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아야 한다. 제이십사 강 호랑이 원숭이띠의 소양경락. 키토산, 게나 새우의 껍질에서 추출한 천연 고분자. 제부동계, 배꼽 부근, 복대동맥의 박동이 심하게 뛰는 현상. 경면주사, 황화수은이 함유된 천연진사광으로 경련을 멈추고 정신을 안정시킨다. 제이십오 강 말, 쥐띠의 소음경락. 수성화강, 수는 위에 있고 화는 아래에 있어 상하순환이 이루어지는 이상적인 상태.
불립문자, 깨달음은 문자로 전해지는 것이 아니다. 견성성불, 성품을 바로 봄으로써 부처를 이룬다. 견지망월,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만 볼 뿐 정작 달은 보지 못한다. 위학일익 위도일손, 학문을 일삼으면 날마다 일이 증가되고 도를 일삼으면 날로 일이 덜어진다.
이상으로 문견행이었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듣고 보고 행동하는 하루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